아이고, 단추 하나 끼우다가 열 번은 숨을 고르네요. 컵 들다가 툭 떨어뜨리고 칫솔질하다가 손이 말을 안 들어요. 예전엔 뭐든 내 손으로 했는데 요즘은 애들한테 자꾸 이것 좀 대신 해달라는 말을 하게 돼요. 이 손가락 하나 때문에 밥도 혼자 못 먹고 머리도 못 감고 나라는 사람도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요. 이젠 덜 아픈 날도 귀한 날이 됐어요. 그냥 이렇게 참고만 살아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칠십삼 세 가정의학과 의사 강범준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관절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어르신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손이 아프면 단지 손만 아픈 게 아닙니다. 밥을 먹고 옷을 입고 머리를 감는 살아가는 매 순간이 고통이 되죠. 특히 손가락 관절염은요, 한번 시작되면 점점 뻣뻣해지고 휘어지고 결국엔 잡는 힘까지 잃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손가락 관절염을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종류에 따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정말 효과 검증된 쉽고 특별한 운동법까지 모두 따뜻하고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손가락 통증을 덜어내는데 작은 실마리라도 찾고 계셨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시죠. 가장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왜 지금 이 통증을 그냥 두면 안 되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을만 하니까 하고 넘기시지만 관절염은 그냥 두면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손의 기능을 앗아가기 시작하죠. 여러분, 관절염이 오래되고 방치되면 손가락 관절이 마치 오래된 문 경첩처럼 됩니다. 처음엔 조금 뻑뻑할 뿐이지만 기름을 치지 않고 그냥 두면 점점 덜컥거리다가 나중엔 아예 문이 안 열리게 되죠. 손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골이 닳고 염증이 쌓이면서 움직임이 점점 굳고 통증은 심해지고 결국엔 문처럼 닫히기만 하거나 굳어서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처음엔 아프기만 하던 손이 나중엔 아무것도 못 잡고 못 펴고 못 쓰는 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관절염을 방치하면 관절 안쪽 연골이 거의 사라지게 되고 뼈끼리 맞부딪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생기는 마찰과 압력은 손가락을 점점 변형시키고 관절 자체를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그 결과 손가락이 갈고리처럼 휘어지거나 옆으로 틀어지고 기능을 사실상 영구적으로 잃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젓가락질이 안 되는 걸 넘어서 숟가락을 들 힘도 없어지고 물병 하나 열 수 없는 손이 됩니다. 샴푸 뚜껑도 양치질도 심지어는 옷에 지퍼 하나 채우는 일도 내 손으로 할 수 없게 되죠. 문제는 단순한 불편이 아닙니다. 내가 내 손으로 살 수 있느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혼자 밥을 먹고 머리를 감고 약을 챙기고 옷을 입는 그 당연하던 일들이 점점 남의 손을 빌려야 가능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몸뿐 아니라 마음도 무너집니다. 자존감이 떨어지고 우울감이 깊어지며 일상 자체가 작아지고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관절염을 오래 방치한 분들 중에는 우울증이나 치매 진행이 빨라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관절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 전체가 걸린 문제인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관절염은 지금이라도 관리를 시작하면 증상을 늦추고 통증을 줄이며 일상 기능을 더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관절염의 종류별 특징과 그에 맞는 실질적인 해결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아픈 손이라면 더는 시간을 미루지 말고 바로 실천해 보셔야 합니다. 손가락 관절염의 종류. 여러분, 손가락 관절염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병은 아닙니다. 모양은 비슷해 보여도 원인도 다르고 증상도 전혀 다를 수 있어요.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는 퇴행성 관절염, 또 하나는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먼저 퇴행성 관절염은 말 그대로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점점 닳아서 생기는 병입니다. 마디를 많이 써서 생기기도 하고 젊을 땐 별 느낌 없던 부분이 나이 들면서 뻣뻣해지고 욱신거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특히 손가락 끝마디나 가운데 마디, 손등 쪽 관절에서 많이 생기죠. 이건 주로 오래 쓰면서 닳은 연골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침보다 오후나 저녁에 더 아픈 경우가 많고 움직일수록 더 욱신거리고 지끈지끈합니다. 보통은 양쪽 손이 다 아프다기보다 특정 손가락이 먼저 시작되곤 하죠. 반면에 류마티스 관절염은 다릅니다. 이건 내 몸의 면역 체계가 오히려 내 관절을 공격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관절이 붓고 열이 나고 통증이 대칭적으로 양쪽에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침에 손이 붓고 뻣뻣해서 삼십 분, 한 시간씩 움직이기 힘든 경우 류마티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는 손가락의 아랫마디, 손목까지 함께 아픈 경우가 많고 붓기가 오래가며 체중이 빠지거나 피로감도 같이 느껴질 수 있어요. 퇴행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시작되고 류마티스는 갑자기 심해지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꼭 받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손가락이 아픈 것 같아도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 관절 초음파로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상태일 수 있거든요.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은 조기에 약을 써야 진행을 늦출 수 있기 때문에 진단이 빠를수록 예후가 좋습니다.
또 퇴행성이든 류마티스든 관절에 맞는 관리법이 달라서 무턱대고 운동하거나 찜질을 하면 오히려 악화될 수도 있어요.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손가락 관절염은 한 가지가 아닙니다. 겉모양은 비슷해도 속사정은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손이 아프기 시작했다면 이건 단순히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한 번쯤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시길 꼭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 그럼 나는 뭘 하면 좋아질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퇴행성이든 류마티스든 증상에 맞는 운동과 관리법이 따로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알려드렸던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운동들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은 말 그대로 관절이 오래 써서 닳아서 생기는 병입니다. 특히 손가락 끝마디나 가운데 마디가 뻣뻣하고 아픈 분들, 한쪽 손가락이 휘기 시작한 분들은 대부분 이 유형에 해당됩니다. 이럴 땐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연골 주변의 작은 근육을 자극해주는 운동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쌀통 운동입니다. 미지근한 물에 담가둔 쌀통에 손을 넣고 손가락을 천천히 쥐었다 폈다 반복하는 겁니다. 쌀이 손끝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면서 별다른 힘을 들이지 않고도 근육과 신경을 깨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 도쿄 류마티즘 센터에서도 실제 재활법으로 쓰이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파라핀 왁스 스트레칭입니다. 따뜻한 왁스에 손을 다섯 번 정도 담갔다가 꺼내서 비닐 장갑을 끼고 십오 분 정도 기다립니다. 그 뒤에 가볍게 손을 펴고 구부리는 스트레칭을 해주면 됩니다. 혈류가 좋아지고 관절이 부드러워져서 아침에 손이 덜 굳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보건연구원 엔아이에이치 연구에서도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세 번째는 찬물 파장 운동입니다. 손을 찬물에 담그고 좌우로 천천히 흔들어 주세요. 차가운 물이 관절 안에 열감을 식혀주고 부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손 움직임을 회복시키는 데 아주 좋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시간이 갈수록 굳고 약해지기 쉬운 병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부드럽게 풀고 자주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간단한 방법들을 꾸준히 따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은 퇴행성과는 좀 다릅니다. 이건 내 몸의 면역세포가 내 관절을 적으로 착각해서 공격하는 병이죠. 그래서 양쪽 손이 같이 붓고 아침에 심하게 뻣뻣하고 열감이나 피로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염증을 가라앉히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는 것, 그리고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방식의 운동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전동 칫솔 진동 마사지입니다. 전동 칫솔을 약하게 켜고 손가락 관절 주변에 살짝 갖다 댑니다. 강하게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진동이 림프 흐름을 도와주고 붓기와 통증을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실험에서도 실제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두 번째는 역호흡 손가락 운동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 손을 펴고 내쉴 때 손을 오므립니다. 천천히 깊은 숨과 함께 반복하세요. 이 동작은 자율신경을 안정시켜서 관절 염증으로 인한 긴장과 통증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서울대 병원 연구에서도 확인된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공중 알파벳 그리기 운동입니다. 손가락 끝으로 A부터 Z까지 공중에 천천히 그려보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해보면 재밌고 집중도 잘 됩니다. 이 동작은 관절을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여주기 때문에 관절막을 스트레칭하고 손 움직임의 범위를 넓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몸도 아프지만 마음까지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무리하지 않되 부드럽고 편안하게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 차분히 따라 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할 운동은 퇴행성이든 류마티스든 상관없이 모든 관절염 환자분들께 공통으로 도움이 되는 동작들입니다. 손이 아직 완전히 굳기 전이라면 지금부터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엄지와 새끼손가락 교차 쥐기입니다. 손바닥 위에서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서로 감싸듯이 꽉 쥐는 동작인데요. 이건 손 안쪽 근막을 자극하고 손가락 사이에 비대칭 움직임을 만들어 유연성을 높이는 데 탁월합니다. 영국 스포츠의학 저널에서도 추천한 방법이에요. 두 번째는 수건 꽈배기 운동입니다. 젖은 수건을 두 손으로 꽈배기처럼 비틀 듯 돌려보세요. 이건 관절에 회전력을 줘서 손목과 손가락의 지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지만 강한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손끝 추적 앱 운동입니다. 화면 속 움직이는 작은 점을 손가락으로 따라가는 게임 같은 앱인데요. 이게 보기보다 집중력도 필요하고 손끝의 소근육과 신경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앱스토어에 마우스 체이스 같은 검색어로 찾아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걷기 손가락 박수 운동입니다. 산책이나 실내에서 걸을 때 손가락끼리 가볍게 톡톡 치듯이 박수를 치는 동작인데요. 이게 단순히 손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뇌와 손을 동시에 자극해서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시간과 장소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꾸준히 하면 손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 중 일부는 전동 칫솔, 파라핀 왁스 등 간단한 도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혹시 어떤 제품을 써야 할지 고민되실까봐 제가 직접 사용하기 편한 상품들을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참고해 주세요. 운동도 중요하지만 사실 관절은 평소에 어떻게 쓰느냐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반복되는 습관 속에서 관절은 더 좋아질 수도 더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운동보다 더 자주 매일 실천하실 수 있는 손 관절을 똑똑하게 지키는 생활 속 관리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관절염이 있다고 해서 손을 아예 안 쓰는 건 오히려 더 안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똑똑하게 쓰는 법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죠. 먼저 가장 기본은 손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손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관절이 더 뻣뻣해집니다. 겨울엔 장갑을 꼭 끼시고 여름에도 냉방이 센 곳에서는 손수건이나 보호대를 활용해 주세요. 다음은 간단한 손 마사지와 스트레칭입니다. 손가락 하나하나를 반대손으로 감싸 쥐고 천천히 눌러주면서 아래로 쓸어내리듯 마사지하세요. 그리고 손을 가볍게 펴고 쥐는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혹은 티비 보실 때 잠깐 잠깐 해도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반복되는 손동작을 오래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설거지, 빨래, 스마트폰 조작, 손바느질 같은 동작은 중간중간 꼭 손을 털고 쉬어줘야 합니다. 한 가지 동작을 십 분 넘게 계속하는 건 피해주세요. 그리고 무거운 물건을 한 손으로 드는 습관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손가락에 무리가 직접 가기 때문에 장바구니, 주전자, 냄비처럼 무게감 있는 물건은 꼭 양손으로 들거나 손목 보호대와 함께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관절이 굳는 걸 막고 통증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쉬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관리하는 것이 지금 이 손가락을 오래 쓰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운동과 관리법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혹시 그 중에 아, 이건 나도 해봐야겠다 싶은 게 있으셨나요? 사실 손가락 관절염은 사람마다 증상도 불편한 부위도 제각각입니다. 누군가는 끝마디가, 누군가는 손등 쪽 관절이 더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내 손가락 중에서 가장 힘든 부위 어디신가요? 그리고 혹시 이미 해보신 운동이나 사용해보신 보조도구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저는 쌀통 운동 매일 하고 있어요. 파라핀 해봤는데 효과 있었어요.
이런 짧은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경험이야말로 진짜 실생활에서 효과 있었던 살아있는 정보잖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렇게 운동도 하고 생활 습관도 바꾸면서 잘 관리하면 도움이 된다는 건 이제 아셨을 텐데요. 그렇다면 한 가지 궁금하실 겁니다. 도대체 이 관절염은 왜 생긴 걸까? 내가 뭘 잘못해서 생긴 건지 아니면 피할 수 없는 건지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그리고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이렇게 아픈 걸까? 관절염 진단을 받으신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물론 나이가 들수록 관절은 자연스럽게 닳고 약해집니다. 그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흐름이죠. 하지만 나이만이 원인은 아닙니다. 첫 번째로 반복적인 손 사용이 큰 영향을 줍니다. 젊었을 때부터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을 가지셨거나 집안일, 농사일, 바느질처럼 손을 오래 쓰는 일을 하셨다면 관절에 미세한 손상이 계속 누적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나이가 들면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 관절염을 앓았던 분이 계시면 나도 더 잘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양 불균형이나 만성 염증 상태입니다. 몸에 필요한 영양소, 특히 비타민 D나 오메가삼 같은 관절 건강에 중요한 성분이 부족하면 연골이 더 약해지고 염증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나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관절에 무리도 안 줬는데 왜 아프냐 하시는 분들, 그럴 땐 자가면역 질환, 즉 내 몸의 면역 체계가 관절을 스스로 공격하는 류마티스성 관절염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건 누구 탓도 할 수 없는 몸의 반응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관절염은 단순히 늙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들이 겹쳐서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본인을 탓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내 손을 더 잘 돌보면 됩니다. 지금처럼 영상 보시며 운동도 따라 하시고 생활 습관도 하나씩 바꿔가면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들어보면 관절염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점점 진행될 수 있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다 망가진 건 아닙니다. 지금도 덜 아픈 손가락이 있다면 그 손이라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아직 괜찮은 관절을 보호하고 더는 나빠지지 않게 하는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가락 열 개 중에 지금 아픈 게 두세 개라면 나머지 일곱, 여덟 개라도 꼭 지켜야 합니다. 이미 아픈 손가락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사실 지금 멀쩡해 보이는 손도 조금씩 무리가 쌓이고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손가락 유연성 유지 운동입니다. 관절은 안 쓰면 더 굳습니다.
간단하게 손을 펴고 쥐는 동작, 손가락 하나씩 세워보는 동작을 하루에 두세 번 짧게라도 꾸준히 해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혹은 티비 보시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손의 유연성을 지키는 첫 걸음이에요. 두 번째는 미지근한 물에 손 담그기 습관입니다. 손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 주변 근육과 연골이 부드러워집니다. 찬물보다는 약간 따뜻한 물에 하루 오 분 정도 담그고 손을 살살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겨울엔 손을 차갑게 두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세 번째는 스마트폰이나 리모컨 사용 시 틈틈이 손을 쉬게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티비 리모컨을 자주 만지시죠. 그런데 그 작은 동작들이 계속 쌓이면 관절에 무리가 됩니다. 한참 쓰셨다면 손을 털어주시고 손가락을 잠깐 쫙 펴주는 휴식 시간을 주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관절염은 지금 괜찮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됩니다. 안 아픈 손가락이 지금부터라도 관리의 대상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조금의 실천이 내 손을 오랫동안 지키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관절염에 대해 꼭 아셔야 할 내용들을 쭉 정리해 드렸는데요. 아마 보시면서 마음속에 이런 질문 하나쯤 떠오르셨을 겁니다. 이건 어떡하지? 그건 괜찮을까? 그래서 이번에는요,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만 모아서 짧고 정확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 손가락에서 우두둑 소리 나면 관절염인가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소리는 관절 속 기포가 터지는 소리일 수 있어요. 다만 통증이 함께 있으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찜질은 뜨거운 게 좋나요? 찬 게 좋나요? 급성 통증이나 붓기 땐 차갑게, 오래된 뻣뻣함엔 따뜻한 찜질이 좋습니다. 통증이 심할 땐 무리해서 온찜질하지 마세요. 삼. 통증은 있는데 병원에 꼭 가야 하나요? 네, 통증이 이 주 이상 계속되면 꼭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진단 없이 방치하면 더 나빠질 수 있어요. 사. 손가락 관절염은 유전되나요? 부분적으로는 유전 영향이 있습니다. 특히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가족력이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오. 음식으로 개선할 수 있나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있습니다. 오메가삼, 채소, 과일 등은 좋고 단 음식, 가공식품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육. 손 운동은 오히려 더 나쁜가요? 심하게 아플 땐 무리 금지지만 부드러운 운동은 오히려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통증 없는 범위에서 천천히 하는 겁니다. 칠. 무리하지 않으면 낫나요? 아쉽지만 관절염은 저절로 낫는 병이 아닙니다. 계속 관리하고 관절을 잘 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팔. 손목이랑 손가락이 같이 아프면 더 심각한가요? 그럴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신경압박이 함께 있을 가능성도 있으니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구. 통증 없으면 약 안 먹어도 되나요?
통증이 없다고 해도 염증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의사의 지시에 따라 꾸준히 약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십. 관절염에 좋은 생활 습관은 뭐가 있을까요? 손을 자주 펴고 무리한 반복 동작은 피하고 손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 잘 따라오셨나요? 지금 손가락 열 개 중에 단 하나라도 아직 괜찮다면 지금이 바로 관리 시작할 때입니다. 조금 아프다 말겠지 하고 넘기기엔 손가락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너무나 중요한 도구잖아요. 밥을 먹고 옷을 입고 글씨를 쓰고 가족 손을 잡는 일까지 모두 손이 해내는 일이니까요. 관절염은 한번 생기면 완전히 되돌리기 어렵지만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고 통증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운동과 습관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실천하신다면 내일의 손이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꼭 아셔야 할 건강 이야기들 쉽고 따뜻하게 계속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건강한 손으로 오래오래 행복한 일상 누리시길 바랍니다.